목, 어깨 통증 그대로 방치하고만 계셨나요? 저희 한의원에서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침 치료는 대표적인 통증 치료법입니다. 순수 한약재 또는 한약을 달여 정제한 약침을 경추 주변의 통증 부위에 직접 주입하는 것으로 통증 감소 및 면역 작용을 강화시켜 치료 효과를 최대로 끌어올립니다. 추나요법은 경추에 고정된 관절을 열어주고 경추 주변의 근육을 이완시켜 비뚤어진 경추뼈와 주변 조직들의 교정 효과와 함께 디스크 내부의 압력이 감소해 통증이 줄어듭니다. 또한 굳은 근육이 풀어지면서 전신의 기혈순환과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한 번만 맞았는데도 엄청 괜찮잖아?
목, 어깨 통증, 이제부터 한의원에서 진료받으세요.